안녕하세요. 한중MC 이수연입니다. 올해가 한중수교 삼십 주년이 되는 해이죠. 그래서 학술 교류뿐만 아니라 뭐 문화예술 교류도 심심찮게 열리고 있어요. 그런데 한중 관계가 썩 좋지는 않죠. 게다가 코로나 때문에 삼십 주년이라는 것에 비해서 아주 활발하게 교류가 일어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나마 열리는 행사들을 통해서 한중 양국의 거리가 좁혀지길 바라는 마음이겠죠. 자, 그러면 한중 엠씨로서 행사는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어떤 멘트들을 쓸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멘트는 크게 행사 시작 전 안내 멘트, 사전 멘트죠. 그리고 오프닝 멘트, 중간 멘트, 클로징 멘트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안내 멘트를 알려드릴게요. 무슨 무슨 행사가 곧 시작될 예정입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께서는 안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活动马上就要开始了，请各位就坐. 아니면 좀 더 강조해서 신속하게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请各位抓紧时间就坐 하시면 되겠죠? 아울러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여러분의 핸드폰은 무음이나 진동으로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为了活动的顺利进行，请将您的手机调为震动或者静音模式. 아예 꺼달라고 할 수도 있겠죠? 请关机. 그리고 죄송하니까 뒤에 꼭 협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붙여주세요. 谢谢合作. 로비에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유롭게 기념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在大厅里设有拍照区，请大家拍照留念. 그리고 뭐 다과가 준비되어 있을 수도 있겠죠. 在后面准备了一些点心，茶点 해도 되고요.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请大家尽情享受. 통역이 준비되어 있는 경우에는 통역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오늘 행사는 동시 통역으로 진행됩니다. 今天的活动以同声传译方式进行. 순차 통역으로 진행됩니다. 以交替传译方式进行. 통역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리시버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需要翻译的来宾请使用接收机. 헤드셋을 쓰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이어폰이요. 그럴 때는 请戴上耳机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슨 이유에서인지 행사가 지연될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양해 말씀을 드려야겠죠. 오늘 행사가 조금 지연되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活动稍有延迟，请多多谅解. 오늘 행사는 십 분 연기돼 시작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我们不得不推迟十分钟开始活动，敬请见谅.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 멘트 알아보셨는데요. 기본적인 멘트니까요. 상황에 맞춰서 조금씩 변형해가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